안녕하세요, 슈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러분들이 타워오브판타지를 열심히 즐기시다가 뭐 주무셔야 한다거나 아니면 다른 일 때문에 타워판을 못 하실 때 그냥 켜놓는 것만으로도 타워판에서 많은 이득을 얻을 수 있는 방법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사실 저는 게임할 때는 <laughs> 게임을 하고 쉴 때는 쉬자는 주의여서 이런 방식으로 뭐 파밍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업적을 깬다거나 하지는 않는데요. 혹시라도 빠르게 남들보다 더 빨리 많은 아이템을 얻거나 아니면 업적을 빨리 깨가지고 가차를 많이 돌리고 싶으신 분들은 따라하시면 아마 엄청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이 vehicle 여기 보면은 부품이 하나씩 부족한 게 보이시죠? 이 마지막 부품 하나를 얻으려면은 캡슐을 깐다거나 아니면은 퀘스트를 클리어하는 방식으로는 얻을 수 없고 특정 몬스터를 잡아서 낮은 확률로만 드랍을 해야 얻을 수 있는 부품들입니다. 이 추적자, 뭐 청소기라고 불리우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 마우스 사형제를 처치하고 자-, 얻어야 하는 아이템인데 확률이 제가 알기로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여기 지금 가장 인기가 많은 이 유니콘 같은 경우에는 크라운 지역 하이에나 패거리 사제 노아랑 사제 히브를 찾아 잡아야 하는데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일 퍼센트 확률로 등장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확률이 뭐 정확한 건 아니긴 하지만 대충 그 정도의 확률로 나온다고 하네요. 사제 노아랑 사제 히브 같은 경우 크라운 지역 여기 보이시는 이 소형 거점 왼쪽 이 근처랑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이 옴니엄 타워의 오른쪽에 있는 이 소형 거점에 가기 전 한 이쯤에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혹시 제로라는 캐릭터가 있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원거리에서 움직이지 않고 지속적으로 공격이 가능하신 분들은 이런 거점에 가가지고 다른 유저들도 엄청 많거든요. 거기 다 같이 모여가지고 몬스터가 리젠될 때마다 꼬박꼬박 잡는 방식으로 파밍이 가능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 같이 모여서 자동 사냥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로 같은 경우 그냥 가만히만 서 있어도 이 주변에 있는 이 불이 자동으로 공격을 해주기 때문에 제로는 그냥 세워놓기만 하면 되고, 제로가 없는 분들은 저런 식으로 몬스터가 소환되는 방향에 이렇게 갖다 놓고 계속 평타를 때려가지고 몬스터가 나오자마자 한 대 툭 치면은 어차피 보상은 다 똑같이 먹을 수 있으니까 그런 방법을 이용해가지고 희귀 라이딩을 파밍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방법이 <laughs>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어차피 시간이 많이 남는 분들이라면은 언젠간 유니콘 부품을 얻을 수 있겠죠. 어, 유니콘 말고도 다양한 친구들 다들 얻을 수 있으니 이 방법을 통해 가지고 시간이 남을 때마다 잡으셔서 희귀 라이딩 다들 꼭 얻으셨으면 좋겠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따로 파밍을 하진 않고 이 추격자만 좀 얻고 싶어가지고 몇 시간 파밍을 해봤는데 아직 먹지는 못했습니다. 언젠간 먹을 수 있겠죠. 그리고 비슷한 방식으로 여기 벌집 같은 게 있는데요. 이 벌집 옆에서 제로 같은 캐릭터를 켜주거나 터미네이터를 이용해서 지속적으로 광역 공격을 하게 되면은 여기서 벌이 나오고 그 벌이 자동으로 죽으면서 많은 양의 벌꿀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보라색 체력 포션 아이템인 설연화탕 같은 경우 벌꿀을 재료로 사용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설연화탕을 많이 많이 사용하실 분들이라면은 미리미리 벌꿀을 많이 얻어가지고 만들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건 업적인데요. 업적 중에 탐색 구역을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이런 식으로 뭐 벽을 오른다거나 수영을 한다거나 아니면 글라이딩을 한다거나 보트를 사용한다거나 이런 방식으로 업적을 클리어하고 이 업적 점수랑 특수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업적들 중에 이 글라이딩, 칠십 킬로미터 글라이딩 하기 이 업적 같은 경우에는 이런 버섯 기믹 있죠. 여러분들이 뭐 기믹을 풀다 보면 이런 버섯 기믹이 볼 텐데 이 위에 이렇게 캐릭터가 올라가면 이렇게 통통하고 계속 공중을 날 수 있습니다. 이 상태로는 글라이딩 업적이 올라가지 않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제트팩을 타게 되면은 원래 제트팩이 스태미너를 소모하는데 일 도를 하게 될 경우 스태미너를 더 이상 소모하지 않거든요. 이런 식으로 세워놓고 뭐 식사를 하신다거나 자고 일어난다거나 아니면 뭐 일을 갔다 오시거나 하시면은 글라이딩 업적이 놀랍게도 전부 다 클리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좀 타봤는데 한 육 분? 칠 분 이 정도 타면은 일 킬로미터씩 올라가더라고요. 그럼 칠십 킬로미터 정도 필요하니까 사백구십 분 정도만 투자하시면은 쉽게 글라이딩 업적을 전부 클리어할 수 있겠네요. 근데 이런 거는 어차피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결국은 다 깨지기 마련이니까 혹시라도 게임을 이렇게 빠르게 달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은 굳이 이런 방식으로 글라이딩 업적을 클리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도 그닥 이런 식으로 뭐 클리어할 생각은 없어서 그냥 많이 사용하진 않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이어서 서핑보드를 타는 업적이 있을 텐데요. 서핑보드를 타는 업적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서핑보드를 타면서 W키랑 D키 아니면은 뭐 W키랑 A키 이런 식으로 같이 눌러서 빙글빙글 캐릭터가 돌게 만들어주고 그 상태에서 윈도우 G키, 이걸 떼면 안 돼요. 더블유디를 떼는 게 아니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윈도우 G키를 누르게 되면은 엑스박스 게임 화면 이런 화면이 나오면서 캐릭터가 계속해서 앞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저는 윈도우 십일을 써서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뭐 윈도우 십을 쓰거나 아니면 다른 걸 쓰시는 분들은 다른 화면이 나올 거예요. 하여튼 이런 방식을 이용하면은 캐릭터가 멈추지 않고 계속 서핑보드를 타게 만들 수 있으니까 이 방식을 이용해가지고 뭐 업적을 클리어하는 것도 좋겠죠. 근데 이것도 저는 <laughs> 그다지 사용할 생각은 없고 그냥 놔두다 보면은 언젠간 오를 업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굳이 막 빨리빨리 끝낼 생각은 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본인들이 원하면 하시면 좋고 나는 그냥 게임 하다 보면 언젠간 오르겠지 하시는 분들은 어, 신경 쓰지 않으셔도 좋은 꿀팁이고요. 이게 진짜 중요한 팁인데 보면은 차원의 시련 있죠? 차원의 시련 같은 경우 행동력이 없는 상태에서 맵을 깨고 나오게 되면은 서포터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활력이 없는 경우에 그냥 구매하지 않고 계속을 눌러주시고 매칭을 눌러주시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매칭이 잡히고요. 사람들이 잡혔을 때 동의 누르고 왼쪽 계속을 누르시면은 활력 없이 게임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 안에 보면은 오토 기능이 있거든요. 뭐 나가서 싸우는 게 당연히 더 빠르고 좋겠지만 혹시라도 뭐 다른 일이 있어가지고 다른 일을 같이 하시는 분들은 오토 버튼 눌러놓고 잠깐 이렇게 다른 일 하시다가 전투가 끝날 때까지 기다리시면은 다 이런 식으로 서포터 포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시간은 한 대충 이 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이걸로 계속 그냥 뭐 오랜 시간 자리를 비울 수는 없겠지만 잠깐 다른 일 하다가 한번 눌러놓고 또 까먹고 있다가 또 잠깐 따, 다른 일 하다가 한번 눌러놓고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쉽게 서포터 포인트를 모을 수 있겠죠. 서포터 포인트를 이용해가지고 뭐 블랙코어도 살 수 있고 골드도 살 수 있고 여러 보급식도 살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은 꼬박꼬박 서포터 포인트를 천오백 포인트씩 얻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혹시라도 아 나는 게임은 계속하고 싶고 저런 식으로 서포터 포인트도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알려드렸던 이 라이딩 재료 얻는 위치 있잖아요. 이 친구를 먼저 잡아줍니다. <laughs> 이 친구를 먼저 잡아주고요. 여기서 진짜 뜨면 대박이긴 한데 이렇게 안 떴다. 그럼 이 친구를 리젠 시켜야 하잖아요. 뭐 다른 데로 이동해도 되지만 리젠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바로 차원의 시련 참가해가지고 어, 회복 안 하고 매칭. 이걸 바로 매칭 돌리면 매칭 바로 잡히겠죠? 이렇게 매칭이 바로 잡히면은 계속 이러면은 이 친구가 리젠 되는 시간 동안 서포터 포인트도 얻을 수 있고 약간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방식이니까 이런 방식으로 파밍을 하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은 굳이 따라하지 않더라도 타워판을 플레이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방법들이지만 요즘 타워오브판타지의 컨텐츠가 많이 줄어들기도 했고 이벤트 자체도 능동적으로 무언가를 한다기보다는 가차를 뽑는다든지 뭐 출석 이벤트를 한다든지 원래 잡던 몬스터를 똑같이 잡기만 해도 전부 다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들이라 뭔가 목적의식 없이 게임을 하기보다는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좀 더 이 타워판에 비는 시간을 잘 활용하셨으면 하는 생각에 만들어 본 영상입니다. 아무튼 각자 자신만의 방법으로 타워판 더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